안녕하세요. 오늘 소개해드릴 빵은 프리미엄 퀄리티 베이크하우스 사공오 바로바로 메론 모양 빵 제품입니다. 자, 여러분 보시면 푸드코아 제품이고요. 밀가루, 마가린, 덱스트린, 향료 등이 들어갑니다. 자, 이제 한번 제품을 뜯어보겠습니다. 음, 생각보다 향이, 메론 향은 깊지 않고요. 자, 이제 한 빵을 꺼내 보겠습니다. 설탕이 발렸고 제 수, 주먹, 아 주먹이란다, 손만 하고요. 저 위에 설탕 같은 게 뿌려져 있습니다. 자, 한 입 베어 먹었는데 어, 안에 크림 같은 게 들어가 있는 줄 알았는데 아무것도 안 들어가 있더라고요. 그래서 한 번 더 메어 먹어봤습니다. 혹시 더 안에 박혀 있을까봐. 어, 그런데도 없네요. 어, 이상하다. 뭘까요? 또 베어 먹어. 어? 왜 없죠? 자, 그래서 너무 이상했습니다. 뒤에 상표를 봤는데 생각보다 단순한 레시피더라고요. 당연히 크림에 대한 정보도 없고, 그러면 더 크림이 없는 거겠죠. 자, 제가 사실 이 시리즈 빵을 처음 먹어봤는데 원래 뭐 모든 이 시리즈에서 빵이 없는 건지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. 어, 그리고 메론 모양 빵이라고 되어 있는데 그 이름 치고 어, 메론 느낌이 너무 안 나서 조금 제 기준에서는 아쉬웠습니다. 뭐 사람마다 다 느끼는 게 다르겠지만 이 비닐봉다리 안에서도 어떤 게 향이, 메론 향이 조금 덜 느껴져서 아쉬웠습니다. 네, 그럼 이만.